자, 그 다음은 화물용이에요. 화물용. 어휴, 무겁다. 올려봐. 몇 킬로인지. 12.2kg. 자, 23kg까지거든요. 자, 이거 올려볼게요, 제가.
오.
16kg. 넉넉하다.
야, 우리 진짜
그럼 올 때
최고인데?
뭐 물건 더 싣고 그런 거랑 우리 음식 빠지는 거랑 생각하면 충분히 갈 수 있죠. 제 몸무게 한번 재보겠습니다. 당신 잠깐 들어봐.
박집사의 몸무게, 체중 6.
아, 현재 69kg.
많이 쪘는데?
예, 정말 많이 쪘네요.
얘는 63kg였어요.
전에 63kg였어요. <laughs> 자, 그리고 우리 한 여사님 한번 재보시죠.
왜 이러십니까?
재보시죠. 자, 저희 한 여사님. 뭐야, 이거 꺼졌나?